We often associate the concept of temperature. 우리는 온도라는 개념을 연관지어 뭐랑? With how hot or cold an object feels when you touch it. 우리가 뭔가를 만졌을 때 그 물체가 얼마나 뜨겁고 차갑게 느껴지는지 이거에 따라서 온도를 막 생각을 한대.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our senses provide us. 우리의 감각이 우리에게 준대. With a qualitative indication of temperature. 온도의 상대적인 지표를 주는데 our senses, however. 근데 우리 감각은 are unreliable. 믿을 만하지 않아. And often mislead us. 그리고 우리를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기도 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stand in bare feet, 맨발로 서 있어 with one foot on carpet, 한쪽 발은 카펫에 and the other, 다른 쪽 발은 on a tile floor, 이걸 밟고 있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은 the, the tile feels colder. 타일이 조금 더 차갑게 느껴진대. Than the carpet보다. Even though, 비록 both are at the same temperature. 타일이나 카펫이나 둘 다 같은 온도임에도 그렇대. The two objects feel different. 일단 감각동사랑 형용사 먼저 표시. 두 개의 물체가 이렇게 다르게 느껴진대. Because 왜냐? Tile transfers energy by heat. 그 타일이 열의 형태로 에너지를 전송을 하는데 at a higher rate. 좀 더 높은 비율로 전송을 한대. 이거 좀 이따 다시 설명해 줄게. Than carpet does. 카펫이 그러하는 것보다. 여기서 does라는 표현은 앞에 나온 transfers energy by heat 이 말을 안 쓰려고 이제 바꿔서 쓰는 어, do, does, did 즉 대동사라고 하는 문법이야. 자, 그래서 내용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이렇게 다르게 느껴지는 이유는 아까 열에 의해서 에너지가 전송되는 비율, 이거를 열 전도율이라고 하거든. 근데 이게 그 타일이 좀 더 높다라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열이 차가운 데서 뜨거운 데로 혹은 뜨거운 데서 차가운 데로 확확 바뀌는 거. 어, 그게 이제 열 전도율인데 그게 좀 더 빠를수록 조금 더 이제 감각이 빠르게 들어오겠지. 그래서 뭐 타일이 얼음물이라 치면은 카펫이 그냥 물인 거야. 그래서 딱 손을 넣자마자 아 차가워 바로 느끼는 건 얼음물이잖아. 이게 빠르게 온도가 전송이 되니까. 그래서 타일이 조금 더 시원하게 느껴진다라는 얘기인 거지. Your skin measures the rate of energy transfer by heat. 그래서 너의 피부가 이 열 전도율을 측정하는 거야. Rather than 뭐가 아니라 the actual temperature. 진짜 온도, 실제 온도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What we need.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is a reliable and reproducible math method. 어, 되게 믿을만하고 그 다음에 재생 가능한 그런 방식인데 for measuring the relative hotness or coldness of objects. 물체의 뜨거움 그리고 차가움의 상대적인 걸 측정할 수 있는 이런 도구가 필요한 거야. Rather than 뭐가 아니라 the rate of energy transfer, 이런 열 전도율이 아니라. 그래서 scientists, 과학자들이 have developed a variety of thermometers. 어, 다양한 온도계를 발명을 했더래. For making such quantitativeness, quantitative measurements. 이러한 뭔가 절대적인 측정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뭔가 상대적으로 달라지는 게 아니라 딱 특정 값을 요구하는 온도계를 개발하는 이유더래. 그래서 이 글은 뭐 온도가 뭐 상대적, 절대적 이런 걸 나타낸다기보다는 뭐 온도계가 왜 발명됐냐? 뭐 이 정도로 주제를 봐도 될 것 같거든. 그래서 또 중간에 봐야 될 게 일단은 그 순서 있지. 그래서 한번 끊어볼까? 삼 번 그리고 the to 오 번 그리고 what 있는 칠 번 이렇게 끊어서 A, B, C 나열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까 삼 번 문장에 이거 어디 들어갈까요? 라고 하는 부분 있지. 이렇게 삽입 문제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한번 내용 봐주고 요약 한번 해봅시다. 내용이 좀 어려워. 우리가 온도 개념을 물건 만졌을 때 온도랑 연관을 짓는데 이건 상대적인 거였어. 그래서 아래 예시들 있었지. 뭐 카페트, 타일 바닥 이런 거 있었고. 자, 맨 아래로 넘어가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신뢰할 수 있고 재현이 가능한 수단이 필요해. 그게 이제 온도계인 거잖아. 그래서 이게 바로 절대 지표로서 작용하는 온도계의 뭐 발달 과정? 뭐 이 정도로 내용을 보면 될 거지.